우와, 이거 뭐야? 이게 뭐야?
해저드 500 같이요.
이게 벙커예요, 벙커. 이거 빠지는 거 아니야? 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아, 파5에서 3온에 보기하고 7번 홀로 왔습니다. 7번 홀이고요. 파4 우도그렉.
아이고. 슬라이스 났다.
자,
감사합니다.
아니, 짧은 홀이라는 거죠?
Good shot. 네, good shot.
아, 빼! Good!
괜찮아, 괜찮아. 코스대로 가는 거.
자, 이상욱.
볼 보세요, 볼.
Shank 조심해.
예, 지금
아, 두껍게 들어갔지만.
아, 왼쪽이 너무 왜 이렇게 왼쪽이냐?
아, 잘 따.
뭐야, 왜 이렇게 짧아?
두껍게 들어갔어, 두껍게 들어갔어. 조금 나아졌다. 이번에 아까보다 나아졌는데 그래도 여긴 돈다. 자, 90m에 46도. 볼!
아니에요, 들어가세요.
짧다. 아, 살짝 짧았지만 그래도 런 때문에 가긴 갔네. 스윙을 또 왜 또 스윙을 하다 말아. 다들 스윙을 테이크백을 다 하다 말아. 컨트롤 샷도 아닌데.
나이스.
네. 너 어딘데?
다 일자로 있어 지금. 세 개 일자로. 봐봐, 이거 앞에 있잖아.
와, 밀려.
이렇게? 똥아리 못 넣는데 오케이 해줄게.
에이, 왜 이래. 이 정도 넣지.
진행상 오케이.
진행상 오케이. 운 좋은 줄 알아라. 포기할 거.
야, 알았어, 고마워. 잘 쳤다.
터치.
야, 진짜 여기 lie가 있구나.
더블.
왜 이렇게 약하시냐, 나.
뭐 앞에 뭐가 톡 튀었다.
아, 씨.
아, 아까부터 그린 앞에서 들어가질 않네. 홀 앞에서.
네.
파4야? 물 쏘고 있어서 안 들리셨나 보다. 오르막.
네, good shot.
어, 공이 이렇게 안 뜨지?
응? 계산하고 계산도 안 해봤는데. 응. 터진 드릴게요.
오, good shot.
Good shot! 와, 탄도 봐.
한도가 너무 좋아. 아, 거리가 그래 안 나가잖아, 내가.
내일 이렇게 스윙.
아이씨.
나이스.
오,
괜찮다.
왼쪽.
오, 나왔어.
뒤로 와서 뒤로.
가운데로 나왔어, 가운데로.
나무가 있어. 아, 왼쪽.
왼쪽이다.
채. 내가 이렇게
아, 당겨져, 당겨져.
당겨집니다.
내 구질은 페이드인데 당겨지니까 그린을 못 올리네, 그린을 못 올려.
그림, 그림.
타고 가야 돼요? 아니죠?
그래,
타고 한 온.
왜 이렇게 상섭이가 다 짧아져 버렸어.
짧다. 아, 지금. 아, 미치겠다.
근처 한 20m?
큰 사람들이 두 명 있어. 완전 머리 올린 사람이 두 명씩. 팀 내에서 16명 갔는데. Good shot!
감사합니다.
마크요.
네.
Nice.
아, 오, 좋은데? 오, 야, 좋은데?
오, nice.
야, 오케이.
Nice 파.
오, 퍼컷 좋은데? 나이스.
오, 크다.
오, 크다, 크다, 크다. Nice, nice.
아, nice.
감사합니다.
파.
오,
오,
오, nice.
나이스.
nice.
잘 쳤다.
이거, 아씨.
아, 이거 약하구나. 마무리! 원래 밀려야 되는데. 오케이. 왼쪽 벙커 파5인데. 안 돼!
오른쪽?
안 돼! 떨어졌다. 어우.
아, 밀렸어. 밀려서 거리가 짧아. 살았다.
어우야.
자.
드라이버는 잘 치네.
아, 너무 왼쪽으로 털었다. 벙커.
오늘 벙커 많이 빠지는데?
오늘 정상이네.
자, 제 거는 살긴 살았습니다. 근데 여기서 lay up 해야 될 것 같아. 아, 나무 맞으면 안 되는데. 나무 맞으면 안 되는데. 그래도 스윙대로 잘 페어웨이 나무 맞아서 더 좋은 데로 갔네요. 여기가 그 턱이 높다는 홀 중에 하나인가 봐요. 165. 제 거리를 믿고 6번으로 한번 조져보겠습니다.
됐나, 우리?
165래. 아, 자꾸 오른쪽으로 가.
도로 맞으면 안 돼, 도로 맞으면.
어이구.
살았어요.
괜찮아요?
네. 핀에서 우측으로 와서 여기 섰네요. 자, 한번 한 40m? 짧나요? 아, 두껍게 들어갔어. 라인은 나쁘지 않네.
다 버디 찬스입니까?
아니야, 나는 four on이야, four on.
짜증나네.
살짝 오르막 있죠?
네, 올라갔다 내려가는 거예요.
잘 봤다.
와, 나이스.
아이고.
에이.
맞다.
어딘가?
집어넣어야지 파예요? 오케이.
오케이.
네. 오르막.
아, 밀었어, 씨.
아이고.
오케이. 뭐하냐 니네 둘 다.
아, 짜증나.
알까기 하냐?
아, 짜증나. 밀었어, 밀었어.
Nice touch.
오.
Nice touch.
오케이.
이것도 못 잡을 것 같아. 저기. 와봐. 맞죠?
나이스 버디.
아!
야,
아우 씨. 왼쪽 봤는데 끝 봤는데 봉환이 거 보고 왼쪽 끝 봤는데.
아니, 나는 살짝 밀었었어.
야, 이걸 버디 못하네.
이제 9번 홀 끝나고 후반전 왔습니다. 후반전 전반까지 46개, 90개 초반 나오겠네요. 아무래도 잘해야.
홀이 틀린 건데. 홀이 틀린 거.
내 오후에 큰 거잖아. 정신 차려가지고.
죄송해요.
좀 치세요 사장님.
앞으로 좀 옮기세요.
이렇게 좀 막으세요.
거기 빼실 건지 뭐더러 빼시는 거야.
아니, 저 앞으로 빼야지. 저 앞으로 저 빼는 거 놀린 것도 아니고 지금.
아, 저희는 잔디 보호하기 위해서요.
규정이 거기까지 빼야 되는 규정이 있나봐.
아니, 그런 거 아니고요. 잔디가 계속 밟으면 죽으니까
여기가 상해니까
아.
그걸 저희가 저거 확 빼버리면 여기는
조금만
저희는 감사합니다.
그 앞에만 계속 죽으니까.
앞으로 빼시면 감사합니다.
앞으로 빼면 감사하죠.
위에 그렇게 있잖아.
아, 빼.
괜찮아.
어씨.
괜찮아, 괜찮아.
스윙이 진짜 미치겠다.
지금 저같이 하네.
스윙이 완전 이상해졌어. 제가 또 30분 갈게요, 사장님.
오른쪽. Oh my God.
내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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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 그 정도 아니야.
예, 알겠습니다.
됐다.
네네네.
살았어.
알았어.
아, 뭐야 이거.
오.
아, 이번에 힘 너무 줬다.
요 밑으로 깔아.
자, 오른쪽, 아 왼쪽.
어. <laughs> 앉지도 못해. 형! 공 줍는 거, 티 줍는 거 앉지도 못한다고. 저는 또 나오지 말아야 할 그 탑핑을 쳐버렸네, 탑핑. 아, 제일 싫어하는 샷인데 차라리 뒷땅이 나. 아, 다 오른쪽이야.
다 오른쪽이야. 이번엔 오른쪽을 치라고 했는데 너무 오른쪽 봤네. 자, 이상. 와우!
야!
야, 그쪽 아니야!
말리지가 않아.
살았다! 에이밍이 잘못된 건지 공을 못 치는 건지 이건 뭐 조금도 아니네. 자, 이번에 한번 붙여보자. 9번으로 135.
아, 벙커 쪽. 벙커.
뒷땅 났어, 뒷땅. 아, 왜 이러냐. 간만에 벙커샷이네요. 간만에 벙커샷. 깠죠? 깠지만 백핀이라 좋습니다. 자, 보기로 막을 수 있게. 자, 후반 시작을 보기로 하냐 더블로 하냐?
못 봐가지고. 그 앞이었던 것 같긴 한데.
또 앞으로 넘어가서.
오.
좋지. 좋습니다. 좋지, 좋습니다.
아, 약해.
오.
야, 내리막이네. 어? 그러면 저 이게 끝에서 이쪽이에요?
응?
저 이쪽 봤는데.
이쪽.
홀. 오, 야, 잘 쳤다. 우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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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왜 비가 오래.
오!
나이스.
나이스 터치.
오케이, 오케이.
보기.
너 보기야?
아니야, 더블.
더블.
더블, 더블, 더블.
응.
이씨, 쓰레기 맞아 진짜.
어?
플레이해.
5 on par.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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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포원으로 생각.
너무 많이 봤다.
많이 봤다. 아, 라인은 맞는데.
약해.
거기가 오르막이더라고. 두 개, 두 개, 두 개네.
너도 두 개야?
나 포우네, 형.
아, 나 또 트리플 할 것 같아. 두 개 다 트리플. 아, 나 못 넣을 것 같아, 또.
집어넣으면 뭐야?
플레이 끝나고.
아씨.
아이고.
야, 오케이, 오케이.
아, 이런다니까.
2,
야, 상욱이가 처음에 돈 넣고 나중에 까먹더라고.
2, 2, 3.
네.
자, 두 번째 파4고요. 해저드까지는 290이라네요.
파4 왼쪽 해저드 오른쪽 오비. 아이고.
여기서 잡으려니까 힘든다, 야.
그러니까, 아, 이거 스윙 계속 신경 쓰니까 더 안 되네. 그냥 쳐야지.
그냥 쳐.
아우.
갔다.
아니야, 있어. 공간 있어. 넘어갔을 거예요.
아, 죽어야 되는데.
Good shot!
Good shot, 잘 맞았다.
와, 이번에 오절공인가?
나무 뒤에만 쓰지 말아요.
Nice.
아, 뻥샷.
어머나, 해저드.
아, 밑통 맞았어.
해저드래. 명확하게 해저드라고 얘기를 했어. 자, 저는 볼이 오른쪽으로 와서 저 나무가 정확하게 가리네. 나무가 정확하게 가리는데 저희가 또 그냥 쳐봐야죠.
너 몸이 도니까 먼저 몸이 백스윙을 확 갖고 와. 안 돼. 어?
아, 나무!
맞았어, 여기를.
아, 나무, 나무, 나무.
요걸 치고 가서.
아, 나무 아니었으면 딱인데. 자, 깔끔하게 해저드로 갑시다. <laughs> 아, 나무 아니었으면 올라갔을 것 같은데. 아, 한 클럽 크게 잡을 걸 그랬어. 120이라고 그랬는데. 저는 피칭으로 러닝 어프로치를.
사진 찍고 싶어. 아이고. 1번 타자 괜찮네.
괜찮아, 괜찮아.
Not bad! 오, 깔끔하게 잘 파네, 밑에는. 유일한 생존자. 아, 넘어가야 돼. 오, nice.
들어가면 어디다?
<laughs> 근데 라인 근처 갔으면 내가 어어어 했을 텐데.
아, 너무 위에 바운스 받았어.
아니었어. 이게 알게 모르게 lie가 있는 것 같아.
내리막에 이렇게, 옆라인, 이렇게 옆라인.
거기서 오른쪽 봐야지.
살짝.
어, 좋다.
와, 포갑 좋다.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오, 나이스. 야, 너 졸로 좀 가라. 야, 나 너 뽀로버린 죽이면 안 된다는데. 딱 너를 지나갈 자리야.
오,
어허. 서든 마크.
양이 안 돼. 과연 이상호 프로 집어넣을까요, 말까요?
와, nice.
나이스 파.
Nice.
Nice 파.
네가 도움이 됐다.
꿀벌 lie였어?
아니, 꿀벌 안쪽으로 치자 이런 마음으로 쳤거든.
날라갔디? 꿀벌은?
아니, 안 날라갔어. 그대로 있어.
그게 날라갔어야 되는데.
정말 몇 개냐?
자, 후반 세 번째 홀 파4고 정신이 없어서 못 쓰게 시켜드리다가 이제 후반 홀 세 번째 홀 파4에 371이네요.
동안에 보면
오, 야.
Good shot.
너무 많이.
형서봐 뒤로 와라. 꼴등이 앞으로 치려고 그래.
어휴, 꼬였어요.
샷. 약간 왼쪽. 아, good shot. 똑바로 갔다. 오빠 스윙을 여기까지밖에 안 해버리잖아. 원래 네가 원래 하던 대로 살라니까. 하던 대로 안 해, 제가 지금.
지금 그게 되면은
근데 지금 바꾸려고 하지 마.
그러니까 백스윙을 끝까지 안 돌린다니까?
알아, 알아.
그것만 안 해.
본인도 아는데 안 되는 게.
해저드 빠졌을 것 같은데.
해저드가 괜찮아요.
그치, 오비보다는.
출발하겠습니다.
자, 우와, 이거 뭐야? 이게 뭐야?
해저드 오비티 같이요.
이게 벙커예요, 벙커. 빠지면 죽는 거야.
이게 몇이에요? 이게 내 거?
여기 95야?
이게 내 건가? 이게 뽕아니 거냐?
야, 나 피칭 쳐야 되겠다. 안 되겠다.
야, 봉환아.
백핑거리고 오면
봉환아, 이게 네 볼이야.
아, 이거 네 거다.
어떡해.
빠졌어.
벙커 빠졌어?
네가 아까 저쪽으로 갔거든.
아, 그래? 103인데, 아, 이거 빠질까봐 걱정돼서 그냥 넘기겠습니다. 안 돼도.
아, good shot.
아, 이것도 세긴 세다. 근데 약간 벙커 한번 빠져보고 싶긴 하다. 아, 이거 46도 잡았다가 무서워서 못 잡겠어. 근데 캐디님이 자꾸 계속 얘기하는 게 뒤로 넘어가면 뭐 내리막 심하다고 얘기는 계속 하는데 그냥 3퍼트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이거보단 낫다라는 생각을. 그러니까 이거보단 낫다라는 생각으로.
이게 뭐야, 앞에 턱이.
야, 이런 거 한번 쳐보고 싶다. 연습하고 싶다.
그치, 이거 올리는 거.
<laughs> 한번 올려보고 싶다는 생각이 든다. 형님, 저기 들어간 순간 양인 거 알잖아요.
이거 빠지는 거 아니야? 오, 야야야야야야야야야!
형님, 형님. 아이고,
와! 야, 그거를 짧게 쳐.
당첨 축하드립니다. 뒤로 빼셔야 되는데요.
이렇습니다, 이렇습니다. 이거는 뒤로 빼야 돼요. 답이 없어요, 답이 없어.
뒤로 빼야 되는 거야.
아이씨, 걸려.
그냥 올려. 이렇게 올려.
그쪽으로 칠게.
좀 빼서 올려. 그거 어떻게 그러고 있어.
그래.
야, 그냥
해갖고 요새 못 나오시더라고.
한타 드롭해. 한타 드롭. 그냥 나가, 나가.
아, 뒤에 빠져서.
Nice.
잘 올라왔어. 형님 뒤로 빼서 어프로치 하세요.
뒤로 뺐어요. 뒤로 뺐는데 또 빠졌어.
뒤로 빼서 치는 거야.
아, 그런 거야? 어허, 봉하나 실수했다.
아, 야, 거기 올라갔어야 되는데. 아, 올라갔어야 되는데. 잘 맞았는데.
세다, 너무 세다, 너무 세다.
오오오오오오, 야야, 내려가면 안 돼.
야야야야야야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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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야, 살았다, 야.
오호, 오케이.
아이고. 야, 이것도 살살 맞았다 생각했는데 엄청 세네. 아, 오케이.
오, 아깝다.
Nice. 아, 마지막에, 야, 마지막 브레이크가 있네. 오케이. 야, 이건 그냥 이벤트성인 것 같아, 이벤트성. 뭐, 한번 도전해보고 싶은 충동은 일어나네. 형, 양 아니에요?
양이야.
아, 첫째 연습.
세다.
그렇지.
퍼터 진짜 잘 굴러, 여기. 보기! 양.
Hold me close till I get up. Time is barely on our side. I don't wanna waste what's left. The storms we chase are leading us, and love is all we'll ever trust. Yeah, no, I don't wanna waste what's left. And on and on we'll go.